응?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힝. 아이, 일로와. 무서워. 뭐야. 아!
Mechanical hazards possessed by evil intent.
이거는 뭘로 열어야 되냐면 성수로 열어야 돼요. 그냥 열어, 씨. 싸우자. 이거 싸우고 휴식 한번 하죠. 아, 약초야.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안 아파. 맞아줘! 와, 잠깐만!
Ringing ears, blurred vision. The end approaches.
이거 너무 아픈데? 따세! 이건 니가 힐해. 니 스스로 힐해. 역시 난사다. 아, 진짜. 눈부신 광세! 나이스 기절. 이게 끝에 부분을 못 잡아. 이게 난사다. 아, 뭐야. 으아. 됐다. 진짜 쌓일 만큼 쌓인다 이제. 따세! 이라고. 공속이 빨라진다고. <laughs> 이제 저격을 해야죠 이제. 그니까 저격을 쓰면은 공속이 느려져요. 아, 공속이 안 올라가요. 공속 버프 쓰려고 한 거야. 이 큰 뜻 모르겠어 아직도? 인내해! 인내하란 말이야. 아이씨.
야영할 거야, 야영할 건데. 아이, 독 좀 그만 내뿜어. 아, 잘못 눌렀어. 아, 오히려 이득인데? 격려해주고 한 번 더. 인내해라. 야비하게 간다, 야비하게. 어, 왜? 아, 이거 하면 안 돼. 오케이, 아씨. 저 이거만 하고 이제 이번 던전만 돌고 방송하게요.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됐다. 안에 들어가서 쉬자. 아닌가? 여기서 쉬어야 되나? 여기서 못 쉬네. 안에 들어가서 쉬어야 되네. 아이씨. 오케이, 아. 실내 전투와 보물상자? 오케이.
A moment of respite, a chance to steel oneself against the coming horrors.
체력은 필요 없거든요? 네, 두 개만 먹을게. 다 먹는 것도 생각해볼 수 있는데 지금 다 먹으면은 6개, 아, 6개면 싸네, 근데? 스트레스 10도 감소되고. 6개 먹고, 감소되고, 이거 하고, 또 스트레스 감소하는 거 없나? 오, 이거, 기도. 나 신자야. 아닌가? 나 신자. 3명이 신자야? 신자라고 해, 그러면. 오, 신자였어, 신자였어. 오, 이거 3명 신자였어. 아, 맞다. 성기사지. 맞다, 맞다. 와, 대박. 오, 많이 깎였는데, 이러면? 이것도 이제, 얘가 이제 기도 한번, 스트레스 한 번씩 깎아주면 되겠어, 이제. 기도합시다. 좋았어.
Terrors may indeed stalk these shadows, but yonder, a glint of gold.
하, 됐다, 됐다. 어, 뭐야? 야습이야? 끄앙! 아, 칠흑이었어. 아, 씨. 아, 잠깐만.
기운 내게! 잠깐만, 이거 위험해. 이거 진짜 위험해. 아우, 씨.
Another one falls.
거미줄. 저항했다. 나이스. 표식 찍힌 거 상관없어. 기절은 걸렸고. 앞으로 가자. 으아, 물기. 오, 회피. 나이스. 야, 얘네 뭐 이렇게 많이 쏘냐?
Begone, fiend.
해독제요? 여기서 못 써요. 끝나고 써야 돼. 끝나고. 아, 쓸 수 있구나. 끝나고 쓰자.
Masterfully executed.
오, 루비 얻었다.
Be wary.
굴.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해독했고. 해독했고. 하, 나이스. 가자. 보물상자 얻으러. 신녀님, 잠깐만요. 자리 좀 바꿀게요. 읽어버려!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오케이. 요거 잡으면 돼요. 깔끔하게 잡으면 돼. 깔끔하게. 별로 어렵지 않아. 아, 별로 읽고 싶진 않아요. 그냥 템 먹으러 간 거지. <laughs> 진짜 읽으려고 읽은 건 아니에요. 저격한다, 이제. 스턴 걸리고. 토막치기. 너도 스턴 먹어. 그러면 여기서 토막치기로 얘를 마무리해주고. 와, 17 단다.
Decimated.
세긴 세다. 어? 나도 센데? 나이스.
아, 이거. 야, 이거 좀 잡아봐. 촉수? 오히려 이게 나아. 왜냐면 이거 그냥 뒤바꾸는 거라 괜찮아요. 마무리.
Eradicated.
오, 이거 뭐야? 궁수의 반지! 너잖아. 개꿀. 열쇠. 이거 뭐야? 증서. 아, 증서. 아, 이거 버려, 이거. 씨. 버리고. 하고, 합치고, 먹고, 먹고, 버리고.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됐다. 난사 좋은 것 같은데. 왜요? 난사 좋지 않아요? 열어볼까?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500원. 함정 있어, 함정 있어. 잘 열자. 오케이, 아. 내려갈게요. 야, 이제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슬슬? 책. 역시 이것도 내가 읽을만 하죠. 어! 불굴의 의지. 개꿀. 무조건 성기사 읽혀야 돼. 아, 자리 맞아. 아씨. 아, 오! 오, 다행이야. 오, 다행이야. 인내 한번 할까? 아, 빨리 썰자, 그냥. 기습이니까. 이 데미지가 몇인데? 5에서 10, 4에서 8. 저격은 똑같아. 공속 빠르기 다.
A devastating blow.
따이테이. 스턴 때리고. 있네요.
Grievous injury.
근데 인내가 그 스트레스 깎은 거라 괜찮아서.
Palpable fear.
아니, 스턴을 걸었는데 어떻게 바로 저렇게 차지? 아, 어이없네. 인내. 한 번 더 인내.
으아! 아프다. 일단 기절시키고 힐 한번 하고 붕대질하고 기절 끝났죠? 여기서 한 번 더 이용해야 돼. 전체 힐하고 인내해. 내일은 핫살 것 같은데요? 마무리. 아, 깔끔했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75원 정도는 붕대 감으면 되니까 가자. 이제 보스다. 이제 보스야. 아, 감사합니다.
와 따효니 진짜 다키스트 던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시작했네. 조금이나마 후원한다. 근데 이거 플레이 시간 겁나 긴데.
아, 그래요? 그렇게나 길어요? 아, 주행성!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근데 주행성 이 정도면 이게 횃불 25보다 어두울 때 속도가 낮는 거니까 200시간? 이렇게 오래는 못하고 가끔씩. 아, 꿀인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좋은 것처럼 나오냐? 이건 뭐야? 어? 고해실? 성수 없는데 나? 아씨, 뭘 해야 될까? 열쇠? 문이잖아 이것도. 고해실도 문이야. 아니야. 아씨. 아, 그냥 가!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회피의 돌? 이거 좋네. 속도가 감소되지만 회피를 한 번 더, 회피가 더 잘 돼요. 예, 속도 4, 4, 2, 2. 이걸로 가자. 와!
Carelessness will find no clemency in this place.
음식 하나 먹고 힘내. 간다! 보스 잡으러 간다.
Towering, fierce,
오! 거대한 공포의 총합을 봐라. 악몽 그 자체가 현실을 강림했다.
nightmare made material.
우악! 뭐야. 이거 왜 소환하네 막? 105야 체력.
나 근데 아직도 모르겠어. 스턴이 이게 몇 퍼센트인지 아까 어떻게 봤어요? 아, 여기 보이는구나. 기절 75%? 근데 저항한 거야 지금? 병사 빠르게 잡자. 기절 75%? 아, 저항이 75%라고? 아, 그래도 해. 네 번 중에 한 번은 맞겠지. 됐어. 토막치기. 난사 갑니다. 나 공속 업글한다 얘. 토막치기. 이야! 얘는 할 게 없어. 힐할 필요도 없잖아. 몇 퍼센트 이번엔? 115%? 절대 하면 안 되겠네. 난사해, 난사해, 난사해. 공속 미친듯이 올려. 잡겠는데? 쉽게 잡겠는데? 몇 프로야? 115%. 절대 안 돼. 이제 절대 안 돼. 전체 토막치기. 온다. 오, 뭐야, 뭐야. 이 정도는 괜찮죠? 부활했네? 야! 난사! 공속 미친듯이 올린다. 공속 17이야 지금. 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해골이 계속 소환되는데 좀? 아! 이거 좀 죽어야 돼. 이거 진짜 위험한데? 따세이! 이젠 저격하자. 아, 저격이 안 되네. 난사해야 되네. 난사! 아, 씨. 아, 이 무덤 속으로 이거. 아, 이거 스태미너. 잠깐만. 아직 지금 괜찮아. 지금까지 괜찮아. 지금까지 괜찮아. 도망치기. 끝내, 끝내. 오케이.
Even reanimated bones can fall.
아이, 뭐 별로 안 어려운데요?
Even the dead can die again.
얘만 잡으면 되잖아. 스태미너 관리가 좀, 이게 좀 안 되긴 했는데.
깼지 뭐. 아, 좋아요. Clear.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기절의 무적. 기절 저항 20% 마이너스 2 회피. 이거는 껴야겠다. 회피 없는 애들. 이런 거. 회피 플러스 4 속도 마이너스 1. 기다려봐. 또 갈 때 여기 위쪽은 뭐 갈만한 게 있나? 안녕하세요. 속도가 중요하다고? 속도 중요한데 됐어, 가자. 악마의 가마솥도 얻었어. 근데 이게 영웅의 각성 확률이 10% 낮아진다는 게 좀 별로긴 하다. 경험치 4 얻었고. 아, 무서워. 꼬진애부터 까자. 갑옷장인. 아씨. 오케이. 도박 안 하면 돼. 도박 안 하면 되고. 명중률 원거리 기술. 오케이. 괜찮아.
효니야, 번역팀 왈도꺼 썼냐?
An exquisite example of craftsmanship and futility.
예, 저 그런 것 같아요. 걸작 무료 개조 방어구 곱하기 1. 됐어. 아, 좋아요. 예? 아니, 이거 광역기 아닙니까?
효니님 플스용 셜록홈즈 할 생각 없나요?
셜록 홈즈도 뭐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면은 다음 게임은 셜록 홈즈 같은 걸로 할까? 보고서 레벨업을 했거든요? 무기 업글 할 수 있죠? 아니, 돈이 별로 없다. 이거 20개인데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그렇다고 길드 업글 이거 3급도 업글 못하네? 15개? 하, 비싸다 비싸. 이걸로 바꾸자.
다크런이요? 야, 얘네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대체충인데 약간 얘? 어? 성전사 2명 해가지고 대체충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니까 템 스킬도 아까 나랑 이거 나랑 똑같은 거야. 비슷해. 왜 에버야? 얘 쉬어야 될 때 대체할 수 있잖아. 조련사. 어? 아까 풋내기 조련사도 괜찮다고 했는데. 뭐야? 삼림지대, 매복가. 이게 별로네. 얘는 근데 별로야. 이군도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군도 만들어야 되면은 얘 고용할 만해. 성기사 좋아. 그리고 야만인 아까 꾸졌는데 폐허 전술가, 거식증, 스트레스가 50 이상이면은 음식을 안 먹는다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아, 조련사가 만능이라 좋다. 오케이, 너 입양.
A lawman and his faithful beast, a bond forged by battle and bloodshed.
돌머리 기절 <laughs> 기절 저항. 그다음에 기도나 채찍질로 스트레스 해소하지 않는 무신앙. 아, 무신앙 좀.